스타렉스 타이어건인데 상행선이야. 우리 영역이 아니야. 그 고객님 보고 얼른 업체 변경 좀 해드리겠습니다. 우리 영역이 아니어서 해고서 본사 직통번호가 있거든. 전화를 때려. 내가 운전 중인데 그거를 업체를 찾아서 그쪽 업체에다 전화하고 거기다 업체 변경을 해. 또 이거는 나 거기다 전화하고 넘겨주는 거. 근데 그냥 말 전화도 없이 그냥 넘기는 건 그건 예의가 아닌 거지. 상담원한테 전화하는 게 확실히 나. 그러면 월급은 깎이는 걸 알고 있어. 그래도 그렇게 해. 점수 깎이더라도 확인 사살로 확실하게 업체 변경해. 본사 여직원 보고 그 접수번호 대고 상행선 그 갓길 K 얘기해주고 업체 변경 확실하게 했어. 상담원한테도 한마디 했지. 내가 운전 중이라 그 업체 찾아서 전화 못합니다. 저는 운전을 하든 안 하든 그렇게 얘기해 버리는 게 나아. 그럼 상담원이 그 시간 이후로는 누가 시간을 지연시켰던 안 시켰던, 지금은 내가 손님 통화하고 업체 변경하는데 5분은 뺏었겠지. 그 시간 이후로는 그 손님이 민원을 삼던 뭐하든 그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책임 소지는 금을 그을 수가 있는데, 전화를 줘서 그 업체 전화했더니 어머 쉬는 날이, 또 전화를 했더니 걔는 또 어디 장거리 견인했대. 또 딴 사람한테 전화해달라. 전화했는데 그놈은 또 전화를 안 받아. 그 업체가. 그냥 본사 직원한테 하는 게 현명한가. 운전하면서 사고 날 일 있어. 근데 그렇게 해서 점수를 매겨서 월급을 깎으겠대. 등급을 매겨서. A등급하고 C등급 차이가 5,000원 차이가 나. 견인은 모든 출동건에서 다 깎아버리는 거야. 등급을 낮춰버리는. 아니 500건 중에 해피콜은 딸랑 10명 보내가지고 그걸로 점수를 매겨가지고 그 500건을 쌍그리 다 견인을 5,000원씩 까면 얼마요? 200씩 날라가 버려. 200만원씩. 그냥 원숭이 주법으로 월급은 잘 깎어. 그거를 또 개발한 사람은 누굴까? 하려면 마스터처럼 전체 서비스 받은 거에 대해서 내가 마스터 보험을 들었으니까는 그 뭘 하든 하여간 문자가 와. 그럼 거기서 점수를 매기는 거야. 그럼 그 건당으로 점수를 매겨서 그거에 대해서 해명을 하게끔 해서 그 기사를 걸러낼 생각을 해야지. 못되게 했다면. 그냥 딱 해피콜 또라이 3명만 딱 만나면 C등급으로 가는 거야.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그걸 원숭이 주법이라고 그래. 똑똑한 거지. 해피콜 간단하게 몇 사람 넣어가지고 고사 지내는 거지. 그 사람들이 최하 점수를 매겨야 월급을 편하게 깎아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. 한 업체당 200만 원씩 까먹는다고 생각해봐. 그 또라이 3명 만났을 때.
그럼 그거를 요구 조건을 맞추려면 최대한 없애야 돼.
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.
최대한 적게, 양을 적게 해야 돼. 이제 일을 많이 하면 안 돼. 우회전할 때도 서야 되고 길도 많이 막히고, 이제 코로나 끝나서 장거리 견인 이제 고속도로 많아질 것이고.